자, 볼까요? 네. 여러분들에게 이 형벌론은 크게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형사법을 공부하고 있고 기본적으로 형벌과 보완처분 관계는 나름대로 아마 정리가 되어 있어야 할 거예요. 어디서 갑자기 툭 튀어나올 줄 모르니까. 이제 이걸 공부해 놓으면 다른 공부에도 약간 도움이 될 수가 있으니까 이제 간단하게나마, 자세하게는 이제 좀 지양하고요. 간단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우리 이제 형사제재라고 하죠. 형사제재는 형벌과 보완처분으로 이렇게 두 개로 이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형벌은 책임을 전제로 하는 것이죠. 보완처분은 범죄의 위험성을 전제로 한다 그랬어요. 미래이고 이것은 과거이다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이 보완처분을 여러분들에게 읽을 때 형벌에 대한 보완처분이다 이렇게 보완처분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라고 그랬어요. 자, 제가 이 한 장에다가 사실상 우리나라 형벌과 보완처분을 한꺼번에 다 집어넣어 놨습니다. 보시면, 자, 이걸 뭐 여러분들 일일이 자세하게 보란 얘기는 아니야. 그러나 눈에 딱 들어온 사람이 있을 것이고, 아이고 왜 이렇게 복잡해 이런 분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각자의 영향에 따라서 가볍게 보시라는 부탁입니다. 자, 형벌은 책임이라고 그랬어요. 여기 어디에 됐다? 형법에 나와 있다. 그 다음에 소년법에 형사처분에 나와 있어요. 규정하고 있어. 그래서 기본적으로 형벌을 하기 위해서 형벌은 책임주의라는 것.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보완처분이 있는데 보완처분에 관한 규정도 형법, 그 다음에 소년법에 소년보호처분 규정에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보완처분 주요 제가 이제 4법이라고 해놨는데 이제 스토킹 처벌까지 합해서 5법으로 제가 이제 표현을 합니다. 보완처분 5법이 있어요. 이것들이 어우러져서 우리 사회의 안전과 질서를 붙잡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형법에 의해서 주로 우리가 많이 이제 형벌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주로 뭐냐면 징역과 금고죠. 구류는 30일 미만이기 때문에 사실상 교도소에 올 이유가 거의 없습니다. 경찰서 유치장에서 끝나요. 그래서 이제 교도소와 구치소라고 하는 장소에 수용을 하기 때문에 그 수용해서 받는 법이 뭐냐? 형집행법입니다. 자, 형의 집행 및 수용자 처우에 관한 법률 이런데요. 형집행법이고요.
그 다음에 형집행법에서 교도소나 이제 징역이나 금고를 받잖아요. 그러면 성인은 교도소로 가고요. 소년은 소년 교도소로 갑니다. 그래서 교도소에 일정한 기간이 있다가 무기수는 20년, 일반 유기수는 형기 3분의 1이 지나면 가석방을 나갈 수가 있어요. 요건이 해당됩니다. 그러면 그 요건에 따라서 신청을 하게 되면 가석방 심사위원회에서 이제 법무부에 딱 하나 있습니다. 차관이 위원장이고요. 위원회에서 가석방 적격 심사를 합니다. 그래서 나가잖아요. 가석방을 나가면 두 가지예요. 하나는 보호관찰을 받는 사람은 보호관찰소로 가고요. 보호관찰을 받지 않고 가석방 나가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경우는 경찰 감시에 붙입니다. 경찰 감시. 그러니까 경찰이 알아서 하는 거야. 그런데 그것은 가석방자 관리 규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대통령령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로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이제 길이 밖에 나가면. 자, 소년교도소에 있는 아이들은 자, 굉장히 짧아요. 짧아. 자, 무기수는 5년만 지나면 되고요. 15년의 유기형은 3년만 지나면, 그 다음에 부정기형은 단기 3분의 1이 경과하면 보호관찰심사위원회에서 보호관찰을 가석방을 할 수가 있어요. 소년 가석방입니다. 여기는. 성인 가석방은 가석방심사위원회, 소년 가석방은 소년 보호관찰심사위원회에서 합니다. 그래 가지고 가석방에 나가잖아요. 그러면 원칙적으로 보호관찰을 받습니다. 원칙적으로. 자, 그러시고 여기 이제 여기 보면 소년 보호처분이라는 게 있어요. 이제 보안처분 중에는 여러분들 보안처분은 소년에 관한 보호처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성인들이죠, 주로. 치료감호법, 전자장치 부착법, 약물치료법, 이렇게 스토킹 처벌법까지 밑에가 있는데, 이러한 것들 중에 소년에 대해서 소년원에다가 집어넣는 경우가 있어요. 소년원에. 그러면 소년원은 이제 소년 처분은 이제 1호, 2호, 3호, 4호, 5호, 6호, 7호, 8호, 9호, 10호 처분으로 됐거든요. 우리가 형벌은 9개라고 그랬죠. 사형, 징역, 금고, 구류, 과료, 몰수, 벌금, 과료, 몰수, 자격 상실, 자격 정지 9개란 말이에요. 그런데 보호처분은 10개로 되어 있습니다. 10개 중에 3개가 8, 9, 10호가 뭐에 해당한다? 소년원 송치에 해당해요. 자, 소년원에 들어가면 일단은 어때요? 자, 소년원에 들어갔어. 그러면 수용 6개월이 되면 보호관찰심사위원회에다가 통고를 하도록 되어 있고요. 그러면 통고를 하면 또는 이 아이들을, 이 소년원에 있는 아이들을 임시로 퇴원해도 되겠습니다라고 이제 요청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보호관찰심사위원회에서 임시 퇴원 결정을 해서 나가게 됩니다. 그럼 나간다. 그러면 나가면 뭐예요? 전부 다 보호관찰을 받습니다. 그러면 이 보호관찰은 보호관찰법에 의해서 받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주요 5법이라고 얘기했을 때 이 보호관찰법, 그 다음에 소년 치료감호법, 또 전자부착법, 성충동 약물치료법, 그리고 스토킹 처벌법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죠.
자, 이런 절차를 밟게 되고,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이제 출제 경향으로 봐서는 이 법률 규범은 안 나올 것 같아. 예? 앞으로도 안 나올 것 같아요. 경찰 간부 시험에서는. 그런데 1, 2, 3, 4, 5, 6, 7, 8호가 10호까지 있는데 이 소년원에 관한 것은 이제 잠깐 이렇게 봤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이 시간에 다 할 수 없으니까요. 이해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치료감호법은 이제 들어가는 사람이 누구냐면 심장고, 알마고, 정성성고라고 내가 써놨어. 이거면 심신상실로 또는 심신미약으로 심신장애로 인해서 금고 이상의 형벌을 받게 된 사람을 말해요. 금고 이상의 범죄에 해당하는 행위를 한 사람들이 심신장애야. 이 심신이라고 하는 것은 정신과 심리가 깨진 것을 말해요. 몸까지 깨진 것이 아니야. 그래서 몸은 멀쩡하니까 범죄를 했지 않겠어요? 이제 이런 사람들을 치료 감호 청구를 해서 치료 감호에 붙입니다. 알마고는 알코올 마약 중독자야. 알코올 마약 중독자로 금고 이상의 범죄에 해당하는 거이. 그 다음에 정성성고는 정신성적 장애요. 정신성적. 그래서 성폭력 범죄를 한 금고 이상에 해당하는 범죄를 한 사람. 그래서 이 세 가지가 다름 아닌 국립법무병원. 이제 지금은 국립법무병원, 전에는 치료감호소라고 했습니다. 여기에 이제 수용 처분을 합니다. 이 수용 처분이에요. 가둔다 이런 얘기예요. 여기 있다가 한없이 데리고 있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6개월마다 치료감호심의위원회에서 이제 치료감호 시설 간의 이송, 그 다음에 치료 위탁 밖에다 내보내는 거예요. 가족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떻게 할 것인가 그것을 결정해줘요. 6개월마다 해줍니다. 준수사항, 부과, 전부 일부 추가, 변경, 삭제. 또 만료가 됐을 때 이 치료 감호는 기본적으로 15년입니다. 자, 여기 이 알마고는 2년이고요. 심장고와 정성성고는 15년이에요. 만료가 됐는데 보호관찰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를 또 치료감호심의위원회에서 결정을 합니다. 그럼 나가잖아요. 그럼 가족료, 치료위탁, 가출소 이렇게 나가면 어디서 한다? 보호관찰소에서 관리한다. 이런 얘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치료 명령을 받잖아요. 여기 이제 치료감호법에 치료 명령 규정이 있어요. 선고유예나 집행유예를 할 때, 응? 선고유예는 1년, 집행유예는 그 기간 내에 보호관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 이것도 어디예요? 보호관찰소에서 관리합니다. 자, 전자장치 부착법이 나왔어요. 전자장치 부착법의 대상은 누구냐면 성미살강스야. 성미살강스. 자, 이거 뭐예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성미살강스. 성이 뭐예요? 성폭력범죄. 자, 미성년자 유괴죄, 살인, 강도, 스토킹 범죄. 다시 말해서 성미가 급한 놈이 살인하고 강도해. 응? 이렇게 성미살강스 전자부착법은 원칙적으로 이 사람들을 우리는 뭐라 하냐면 특정범죄라고 그래요. 특정범죄. 옛날에는 흉악범이라고 얘기했거든. 특정 강력범으로 바꿨다가 이제 그냥 강력범이란 말을 뺐어요. 왜냐하면 지나치다 해가지고. 이거 특정범입니다. 특정범은 성미살강스야. 이 사람들에게 원칙적으로 전자부착을 하도록 되어 있는 거예요. 이걸 할 때 법원이 판결을 합니다. 판결. 이제 법원이 판결할 때 어떻게 하냐면 형기가 종료 후에, 형기가 다 끝났을 때 부착 명령을 하는 거예요. 15년 내의 기간 동안 한다. 형기 종료 후에 부착 명령은 아니더라도 보호관찰은 해야겠다. 이럴 때는 2년 내지 5년의 범위에서 보호관찰을 합니다. 그 다음에 집행유예자들 보호관찰 기간 내에 집행유예를 보호관찰을 잘 하고 지키고 있는지를 보기 위해서 전자부착을 판결할 수가 있고요. 보석을 내보낼 때 출석을 보증하기 위해서 전자부착을 명하기도 합니다. 이건 결정이겠죠. 자, 이렇게 법원에서 판결이나 결정으로 하는 경우가 있고, 두 번째는 위원회에서 결정하는 경우가 있어요. 아까 본 보호관찰 심사위원회 있었죠. 그 다음에 치료감호심의위원회가 있었죠. 자, 이 두 군데서 하는 겁니다. 자, 선고가 되지 않은 특정범. 자, 특정범인데 뭐요? 전자부착을 선고하지 않았어. 왜 그랬을까? 옛날에는 전자부착법이 없었단 말이에요. 그 전에 이미 성범죄나 또 미성년자 약취 유인이나 이런 범죄로 해서 살인이나 강도나 이런 범죄로 해서 교도소에 들어와 있어. 살고 있어, 현재. 그런데 현재 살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가석방을 나가려고 했더니 이 사람 그냥 내보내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필요적으로 뭐예요? 이것은 전자부착을 시킵니다. 그런가 하면 특정범 이외의자 있잖아요. 이외에 뭐 잡범들 있죠. 한마디로 예, 뭐 절도라든가 뭐 사기라든가 뭐 다양한 범죄가 있어. 응? 뭐 추행이라든가 그런 범죄들은 특정범 이해자들은 가석방 할 때 보호관찰 심사위원회에서 전자부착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를 결정을 합니다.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대부분 다 합니다. 자, 치료감호심의위원회에서도 선고를 받지 않는 특정범이 가족료나 치료 위탁이나 가출소 할 때, 이럴 때는 보관찰, 전자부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전자부착 하잖아요. 그럼 나가면 어디서 관리해? 보호관찰소에서 관리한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약물충동, 이 성충동 약물충동이야. 여기는 성충동이야. 지나치게 힘이 넘쳐, 늘상 넘쳐 있어. 그래서 그것을 제거해야겠다 해서 화학적 거세를 말합니다. 자, 그러면 약물치료는 이제 법원 판결로 해요. 법원 판결로 하는 경우가 있어요. 19세 이상이어야 합니다. 15년 내의 기간 동안, 치료 기간 동안은 보호관찰을 하죠.
그 다음에 법원의 결정으로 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것은 뭐냐면 수형자가 동의를 할 때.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미 형을 확정해 갖고 들어와 있어. 성범죄자인데. 그런데 이 성충동 약물치료법은 그 후에 만들어졌단 말이야. 이 법이 들어왔어. 그래서 징역형 수형자가 지금 살고 있어요. 교도소에 살고 있는데, 살고 있다 보니까 우리가 위험하다고 판단돼서 가석방을 안 보냅니다. 그런데 가석방을 보내야겠다는 생각이 들거든. 그래서 본인이 야, 네 이 약물 먹을래? 약물 치료를 받을래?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본인이 yes 하면 검사가 청구해서 법원이 결정으로 15년을 초과하지 않은 범위에서 치료 기간을 정해서 치료 기간 동안 보호관찰을 하고 이 비용은 본인 부담으로 해서 치료 명령을 때려준다 이 말이야. 그것이 이제 결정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가석방을 내보내줘야겠죠. 가석방을 내보내는 것을 전제로 하고 하는 거예요, 사실은. 그 다음에 이제 치료감호심의위원회에서 하는 경우도 있어요. 자, 가족료, 치료 위탁, 가출소 할 때 보호관찰 기간 내에 뭘 할 수 있다? 성충동 약물 치료를 결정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나가면 어디서 결정합니까? 집행합니까? 보호관찰관들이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양한 다른 성매매 알선법, 성폭력 처벌법, 아동 청소년 성보호에 관한 법률, 가정폭력법, 벌금민화법, 여기에서 뭘 담고 있냐면 보호관찰, 그죠? 사회봉사명령, 수강명령, 또 보호관찰, 사회봉사명령, 치료명령, 보호관찰, 사회봉사명령, 수강명령, 또 사회봉사명령, 이런 내용을 담고 있다. 이거 전부 다 어디서 한다? 보호관찰소에서 한다는 얘기야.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형벌은 좀 간단하죠. 간단해. 그런데 이렇게 보안처벌은 굉장히 복잡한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기억할 것은 소년에 관한 소년입법, 소년법과 보호소년법, 소년원법이라고 봐야죠. 이것이 있고 나머지는 보안처벌은 주요 5법이 있다. 하나는 여기 아주 큰 강물이죠. 강물, 보호관찰법, 그 다음에 치료감호법, 전자부착법, 성충동 약물치료법, 또 하나 뭐 있다고 그랬어요? 스토킹 처벌법이. 그렇게 해서 5개로 여러분들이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제 여기서는 여러분들에게 이제 시험 범위로서는 아직은 안 들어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형벌과 보안처분이 이렇게 구분되어 있구나 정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네.